태워도 괜찮다. 굳이 안 잘라내도 되는데.
근데 쓰잖아.
강아지도 자유
자, 먹어봐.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어요. 맛있다. 와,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계란찜. 우와. 내가 다음에 사람들 오면 여기 데리고 와야 되겠네.
사는 게 제일 좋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놀래가지고 갤포스 먹인다.
사람, 사람이 많이 모이더라고.
그래서 너무 웃겼어.
어.
한잔 했어요. 자,
어우. 참치맛. 참 간편하게 나오네, 간식이.
완전 쫄아버렸네.
성격이 좋다, 쟤.
하나.
얘 엄청 엄청 사람 잘 따라다녀.
음.
얘는.
막 부비부비도 하고 저.
예, 예, 뽀뽀도 하고 막 사람만 쫓아다니 개냥이.
고양이가 친해지면 막 비비거든.
음, 맞아요.
그 똑같은 고양이 성격이 다 달라요.
달라요.
어.
근데 쟤는 엄청 여자애 같아. 남자애인데.
아, 아.
응.
깨부수 먹어라.
많이 먹어라. 근데 오늘 저녁도 한잔 하려고 일단 속이 든든해야 된다.
아, 진짜. 많이 먹어. 말콩까지 다 먹어.
어이구. 겨울에 원래 털이 많이 안 빻나?
얘들이
고양이가 겨울에 털이 많이 빻는데.
많이 빗, 빗으로 비껴주니까 그다지.
음.
그나마 좀 나은데.
그래, 엄청 빻거든. 옛날 고양이들 보면은. 겨울에 보면 만지면 집고양이들.
응, 만지지 마, 털 빠진다.
음, 좀 날린다.
새끼들은 안 빠지는데 한 일 년, 이 년 되면 이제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에이, 그.
그리고 잘 먹네.
응. 또 봐, 또 봐. 니 어디 올라가노 지금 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왜? 야!
야, 딱.
<laughs> 바로 도망간다. 삐졌어, 공찰.
쓰나. 똥똥똥똥똥똥똥. 응야 응야 아야 응야 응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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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꼬순이 꼬순이 우리 우리 꼬순이. 야, 이 꼬순이. 아이고, 네가 자꾸 먹어라. 이렇게 네가 이렇게. 자, 이렇게 딱 잡아봐. 이렇게. 고 네가 딱 짜서 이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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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갖고, 응? 이렇게 이렇게 할 줄 알겠지? 이제 내려가서 해라. 보자. 자, 자, 바이. 딱 잡고, 딱 잡고, 이렇게 서봐. 이렇게 딱 서봐. 이래 봐. 내 손을 잡으라는 게 아니고 요걸 잡으라고. 요렇게. 다 어디 어디서 짜증 부르노? 응? 내 손을 왜 잡냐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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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손톱 갖고 온다 이마 새끼야. 아야. 아, 이놈 자식. <laughs> 맛있나? 표정이. 아이고, 맛있어 죽겠나. 어? 미정이 이모 또 사주세요. <laughs> 미정이 이모 또 사주세요. 응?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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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먹었다. 이제 다 먹었다. 공부 잘 돼?
응?
잘 돼?
음, 예.
방에 있는 내 친구.
음, 방, 방해하지 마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래, 열심히 해라. 방해하지 말래. 방해하면 안 돼. 그냥 자. 빨리 자. 나도 방해 안 한다.
응?
공부하러 간다. 뭔 공부인지 모르겠지만. 왜 뭐 아쉬워?
가자.
결국은 나가는구만.
니들이 나의 공부를 방해를 하고 있어. 떨어지면 니네 책임져.
마지막
응?
한 번 더 마지막 라스트 도전.
그래. 라스트.
음, 라스트 이번에 안 되면 깨끗이 포기.
땡. 그래. 일단 책값이, 책값이 아까, 아까우니까 한 번만 더.
책값하고 들인 돈이 많잖아.
<laughs> 시간을 제일 많이 들였지. 내하고 놀지도 못하고.
아니, 사실 사실 뭐 공부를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 비교하면 내가 많이 안 한 건 맞아.
많이 해, 그래도. 이제 앞으로는.
음.
새벽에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밥 안 쳐놓고 <laughs> 이제 세, 시간을 좀 쪼개서 살아보자.
예, 예.
딱 새벽에 세 시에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밥을 안 쳐놓고 마당 청소를 하고.
예, 예. 세 시에.
<laughs>
새벽 세 시에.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공부를 해. 담배추 많이 컸다. 이거, 이거 오늘, 오늘 싸먹어?
어, 오늘 싸먹어도 되겠다, 자기.
생, 아, 싸먹어?
싸먹으면 되지, 생물로.
된장에? 아, 그러면.
아니, 살짝 데쳐서 나물에도 먹으면.
오이야, 오이 잘 뽑힌다. 그냥 쑥 뽑- 뽑히는데? 쑥 뽑았다.
배추하고는 다르게.
이거 하나만 아니면 한 개 더.
하나만 해도 되지 않을까?
어, 어, 쌈 싸 먹는 거는 좀 빡빡하지.
싸먹으니까 뭐 어떻게 할까?
그래, 겉절이 해 먹자. 하나, 겉절이 해 먹으려면 하나 모자라나?
아니, 하나면 돼.
그래?
그리고 아직 한참 더 자란다, 지금. 안에 보니까 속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라오네.
아, 그래? 아, 음, 아, 음, 아, 음, 아, 음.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먹게 되네. 예쁜이들 뭐해?
오, 오늘 보름은 아니지만 달이 엄청 크네.
맞죠?
아, 그래?
응.
어, 그러니까 산에 걸쳐 있는데.
달이 보이는구나.
응. 오늘 달이 보이네.
바다에 바람이 불면.
이해한다. 다시 해라.
네, 음식 한다고 내 손톱이 다 부러가지고 음,
어, 손톱이 다.
아이고.
엉망이다.
<laughs> 내가 음식 할게.
아이고. 차라리 제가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뭐 음식을 아니면 음악을.
그러면 음악이죠. <laughs>
어두운 밤바다에
시작하신 거예요? 어.
바람이 불면 저 멀리 한 바다에 불빛 깜빡거린다. 아무도 없어. 덩 바닷가 물결 사납게 출렁거리는데 바람아 쳐라 물결아 일어라 내 작은 조각배 띄워볼란다. 바람아 쳐라 물결.
말지마, 말지마, 말지마.
너와 걷던 거리, 날 바라보던 눈빛 모두 우리 함께한 날이, 네가 했던 말이 이제는 모두 연기가 되어 슬펐던 기억보다 행복했던 기억이 아팠던 시간보다 행복했던 시간이 울었던 날들보다 웃음 짓던 날들이 더 빠르게 흐릿해져. 가보듯 이밤 비어버린 내 맘 비로가 아닌 이야기를 들어줄게. 왜 이렇게 변했을까? 우리 너무 많이 힘들었을까?
그동안.
받습니다. 엠엠에이엑스의 피아노, 요요미의 첼로.
깜짝이야. 깜짝. 깜짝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안 와? <laughs> 왜?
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야, 어디 갔다 왔어? 응? 우리 애기들 어디 갔다 왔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는 기억이 안
마르코, 늦게 왔네, 우리 마르코.
나요.
응?
중요성을 이야기하면서 나왔던 이야기인데 몸은 건강해지고 이월부터 만보 걷기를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떠나시기 전에 꼭 감사 인사를 그런 내용을 담았던 푸치니의 단막 오페라 그중 간주곡 오늘 함께 해보았습니다.
양말이 어디가?
이사사칠 번 쓰시는 분께서 문자를 주셨는데.